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의 화장실 경험을 완전히 바꿔놓을 놀라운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바로 베스코비데 Bidet HB-7123. 이 비데는 정말 대단해요. 먼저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 여러분의 지갑을 너무 아프게 하지 않을 거예요. 원래 91,149원이었던 이 비데가 지금은 할인 쿠폰과 코인을 사용하면 놀랍게도 82,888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. 이게 바로 여러분의 엉덩이를 위한 투자죠. 그것도 아주 현명한 투자. 이 가격에 이런 품질의 비데를 구매할 수 있다니 정말 믿기지 않죠? 하지만 잠깐, 가격만 좋은 게 아니에요. 이 비데는 2025년형 모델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요. 특히 스테인레스 노즐은 위생에 더욱 강화된 프리미엄 전자식이라고 해요. 여러분의 소중한 부위를 위해 최고의 위생 상태를 유지해준다는 거죠. 아, 그리고 이 모델은 상위 모델로 발송된다고 하니 더욱 좋은 제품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건조 기능은 없지만 그래도 이 가격에 이 정도 기능이면 정말 대박이죠. 화장실에서 여러분의 엉덩이를 왕처럼 모실 준비가 되어 있는 이 비데 어떠세요? 여러분의 화장실 시간을 더욱 즐겁고 편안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이제 화장실에 가는 게 기다려질지도 모르겠어요. 크크, 농담이에요. 하지만 진심으로 이 비데는 여러분의 일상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82,888원으로 여러분의 엉덩이에 최고의 선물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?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 여러분의 엉덩이가 감사해야 할 거예요. 아, 그리고 잊지 마세요. 이 비데는 판매 1위를 차지한 제품이에요. 그만큼 많은 분들이 이미 이 제품의 매력에 빠져있다는 뜻이죠. 여러분도 이 대열에 합류하실 준비 되셨나요? 자, 이제 주저하지 마시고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의 화장실 라이프를 업그레이드 해보세요. 베스코비데 Bidet HB-7123, 여러분의 엉덩이가 기다리고 있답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